고난주간 특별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신약성경 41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믿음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 시간 이혜선 집사님의 특송이 있겠습니다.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나의 죄 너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주, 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이 구원의 강물 넘치네.
오늘은 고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온라인 영상 예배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참여하신 우리 성도님들과 또 예배 헌신을 위해서 또 새벽에 한자리에 함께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 위해 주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고난, 전통적으로 고난주간 둘째 날 화요일을 변론의 날이라고 이름 짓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다른 날에 비해서 예수님이 많은 말씀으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특별히 많은 비유를 화요일 날 하셨습니다. 두 아들의 비유라든지 또 포도원의 그 소작인의 비유, 또 혼인잔치의 비유, 열처녀의 비유, 달란트의 비유, 이런 많은 비유들을 고난주간 두 번째 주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유대 그 교권주의자들과 많은 논쟁도 하셨습니다. 또 부활에 대해서, 또 세금 내는 문제에 대해서, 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 그래서 특별히 고난주간 둘째 날 화요일은 많은 말씀으로 양육하시고 또 논쟁하시고, 그래서 변론의 날이라고 이름 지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화요일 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말씀은 바로 예루살렘의 멸망과 또 세상 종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저 높은 산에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예루살렘 도성을 바라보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성전을 가리켜 말씀하시면서 저 도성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완전하게 무너질 것이다 하는 세상 종말에 대한 성전의 그러한 예루살렘의 멸망과 또 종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의 예언은 40년이 지난 다음에 정확히 AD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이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지는 예수님의 말씀이 1.1획도 틀림없이 실천이 되는, 실행이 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다 무너졌는데 서쪽 벽이 조금 남아있는데 그것을 통곡의 벽이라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눈물의 기도처로 삼고 있는 통곡의 벽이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 도성이 무너질 것이라는 말씀이 1.1획도 틀림없이 성취가 됐습니다. 이제 또 하나 남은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은 이 세상은 반드시 종말의 때가 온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단이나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 모든 이단들은 거의 똑같습니다. 세상에 종말은 없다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지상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비성경적이고 반기독교적인, 기독교와 상관없는 그런 악한 영들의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한 백성들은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믿고 깨닫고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도 이제 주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을 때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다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게 되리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세상에 종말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세상 종말이 없다, 또 지상 천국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은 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상관없는 악한 영들의 속임수에 불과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세상의 종말에는 많은 눈에 보이는 징조들이 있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는 거짓 선지자나 적그리스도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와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구원자다, 세상에 얼마나 자기가 구원자라는 그런 악한 영들의 미혹이 있습니까? 또 11절에도 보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된다. 24절에 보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과 기사를 가지고 할 수 있으면 택한 백성들을 미혹한다. 모든 이단들은 택한 받은 백성, 성경대로 믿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을 미혹합니다. 하나님 없다고 그러고 불신자들은 건들지도 않습니다. 신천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기들이 곡식을 추수를 해야 될 터전을 하나님의 교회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대로 그대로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과 기사를 가지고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들을 미혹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으로 택함 받아가지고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 구원의 은총을 말씀 안에서 잘 지켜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세상 종말의 때가 되면 전쟁과 기근과 지진과 같은 재난이 점점 더 많아질 것이다. 6절에 보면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점점 많아진다. 7절에도 보면 민족이 민족이 또 나라와 나라가 대적하는 일이 점점 많아지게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같은 본문 21장 11절에 보면 곳곳에 지진과 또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무서운 일이 하늘로부터 이렇게 내려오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온 세상이 근심하고 있는, 염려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 같은 것도 사실은 성경적으로 보면 마지막 때 일어나는 그런 재앙의 그런 한 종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 택함 받은 자에 대한 핍박과 박해가 점점 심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9절에 보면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환난을 당하고 또 죽임을 당하고 미움을 당하는 일이 점점 더 많아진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지금 세계 곳곳에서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예수 믿었다는 것 때문에 돌에 맞고 또 예수 믿었다는 것 때문에 집에서 쫓겨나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고 이런 일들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종말의 때가 되면 성경대로 표현하면은 알곡의 성도, 정말 쭉정이가 아니고 알곡의 성도, 사명자, 참성도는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사실 세상에서도 잘 어울리고 교회에서도 잘 어울리고 한다는 것은 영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과 대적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는 이 말씀대로 진리대로 살다 보면 세상에서 미움을 당하고 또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하는 주님의 말씀이 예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종말론적인 징조들을 우리가 눈으로 볼 때 믿음의 식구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믿음의 길을 잘 지켜서 이 천로역정 구원의 여정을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몇 가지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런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신 그 예루살렘 도성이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은 예언의 책입니다. 구약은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신약은 메시아의 오신 것에 대한, 그 다음에 또 신약에서는 앞으로 미래 세계에 대한, 우리 영혼의 미래에 대한 예언의 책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것은 세상의 종말이고 세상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종말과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조심해야 될 게 바로 시한부 종말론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이 세상은 반드시 심판이 있다, 종말이 있다 하는 그 진리를 배울 때 첫 단추를 잘못 끼면 신앙생활 수십 년 하고 은혜 받았다고 하고 성경을 달달 외운다고 해도 그 첫 단추에 걸려서 넘어지면 영혼의 미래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시한부 종말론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은 종말이 온다는 겁니다. 겉으로 보면 세상이 망하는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날과 시를 얘기합니다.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하는 것은 종말의 때와 종말의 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로, 어떤 모습으로 주님께서 오신다. 아니면 언제 어디로 이미 오셨다. 그래서 그 다시 오신 영이 누구한테 들어갔다. 모든 이단의 종류들은 반드시 이 종말론에서 첫 단추가 시한부 종말론으로 시작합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몰라서 그렇지 이미 예수 재림의 영이 자기들 교주한테 들어갔다 그러고, 지금 여호와의 증언 같은 데도 1800 몇 년도에 예수님이 재림했다고 그러고 예수님의 영이 왔다고 그러고 다 그러면서 또 오지 않으니까 1992년도쯤에 이 한국에서 그렇게 난리를 쳤던 다미 선교하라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고 하는 것도 다 날과 실을 얘기해요. 그래서 성도들이 이 임박한 종말론, 우리가 예수님 가까이 오실 때가 됐다, 세상의 종말이 가까이 왔다 하니까는 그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것이 날과 실을 가지고 미혹하는데, 우리가 세상의 종말이 온다, 심판이 온다 하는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는 그런 악한 영들부터 방어를 해야 되는데, 그 첫째가 바로 시한부 종말론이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로 예수님이 임한다, 그 시간과 때는 우리만 안다, 이런 가르침은 다 가짜입니다. 이것은 절대로 이런 것에 미혹을 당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24장 읽지 않았지만 36절에 보면 예수님의 다 종말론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른다는 거예요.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니, 세상에 주님이 예루살렘의 멸망과 세상 종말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다 징조가 있다, 이런 때가 온다, 그러나 그거 계산하지 마라, 날짜 정하지 마라, 나도 모른다, 하나님의 아들인 나도 모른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교만한 영들이 내가 안다고, 나는 봤다고, 맨날 며치에 이 자리에 온다고, 여기 안 오면 큰일 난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영의 미혹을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에 남아있는 마지막 예언은 종말에 대한 예언입니다. 그러나 그 종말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마지막 때를 준비한다는 임박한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종말은 개인적인 종말이 있고 우주적인 종말이 있지 않습니까? 개인적인 종말은 내가 죽으면 종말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100년, 1000년 간다고 해도 내가 죽으면 종말입니다. 또 하나는 우주적인 종말입니다. 그러니까 참 신앙은 내 생명의 때가 언제 어떻게 끝날지 모른다. 이 우주가 언제 어떻게 끝날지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 잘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것이 성경적이지, 날과 시를 정해놓고 우리의 영을 미혹하는 것은 다 비성경적이고 진리가 아니다 하는 그것을 우리가 우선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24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면 종말의 때가 있으면 많은 징조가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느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한부 종말론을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어리석은 싸움에서요 미혹을 당해서는 안 되고, 둘째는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성전 예배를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오늘 16절에 보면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습니다. 제가 여러 번 가르치지만 여기서 산은 거룩한 산, 시온산, 하나님의 성전을 뜻합니다. 이 종말의 때가 되면 이런저런 얘기로 성전 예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세상 살기가 힘드니까, 또 교회 다니면 손해보는 일이 생기니까, 또 내가 볼 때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저 교회 가면 문제가 너무 많으니까 나하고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자꾸 성전을 멀리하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데, 정말 우리가 이 종말의 때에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서 이 천로 역정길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경대로 마지막 때가 되면 유대에 있는 자들은, 믿음의 백성들은 산으로 도망가라 하는 말씀에 의지해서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 하는 이런 심정으로 믿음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는 성경적인 신앙을 온전히 잘 지켜야 됩니다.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악한 영들이 택한 백성들을 미혹하는데 다 사용하는 전략이, 사악한 전략은 바로 성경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이용하고 악용하고 그렇게 또 변개시키면서 택한 백성들을 미혹합니다. 지금 신천지나 여러 이단들이 택한 백성들을 이용하는데, 미혹하는데 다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들 마음대로 갖다 붙이면서 미혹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시대 우리가 종말론적인 상황에서 이런 악한 영들, 거짓 선지자들을 이기는 길은 우리가 말씀의 진리를 잘 우리 믿음의 토대로 삼아야 됩니다. 정말 성전문이 닫히고 이단들이 이렇게 창궐하고 또 세상에서는 이런 교회들을 똑같은 이단같이 이렇게 보는 때에 저는 정말 많이 기도를 합니다. 야, 앞으로 우리 교회는 어떡할까? 우리 성도들은 어떡할까? 그래서 정말 우리 로고스 가족들의 영혼을, 내 미래를 지키기 위해서 점점 이런 현상, 성전문이 닫히고 세상은 핍박하고 또 이러한 재난을 눈으로 보고 하는 이런 현상 속에서 정말 말씀의 훈련, 또 교리의 훈련, 이것을 잘 양육해서 우리 로고스 가족들이 결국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돼 있으면, 진짜 가지고 있으면 가짜가 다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말의 때가 될수록 더 성경적인 신앙으로 우리가 바른 그러한 진리의 신앙으로 무장해야 된다. 그 다음에 셋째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를 절대로 빼앗겨서는 안 된다. 이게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종말에 많은 징조가 있다. 이것을 눈으로 보면 믿음의 식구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16절에 보면은 산으로 도망가라. 산은 뭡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뜻합니다. 17절에 보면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지붕 위에서 내려오지 마라. 지붕은 기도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보면 베드로가 기도하러 지붕으로 올라갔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또 18절에 보면 밭에 있는 자들은 그 밭을 이제 떠나지 말아라. 자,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산은 성전을 뜻하고 지붕은 기도의 사명자를 뜻하고 밭에 있는 자들은 바로 성전에 있는 사명자를 뜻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세상이 어려워지니까 성전신앙, 또 기도신앙, 사명신앙이 점점 사라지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지붕에서 내려오지 마라. 기도의 자리에서 내려오지 말라는 거예요. 밭을 떠나지 마라. 밭에서 뭐 내가 옷 가지러 간다, 뭐 가지러 간다 하지 마라. 맡은 사명을 잘 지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종말의 때가 다가올수록 더욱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또 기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 영혼을 살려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어려울수록 더 멈추지 말고 감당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러한 영적인 자리를 뺏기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이 주님의 직접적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어렵고 힘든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참고 견디면서 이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변함없이 붙들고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면 눈에 보이는 구원 역사, 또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면 눈에 보이는 은혜의 역사를 주님께서 반드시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우리 로고스 가족들 정말 주님의 가까이 오시는 이때, 주님 오실 때 부끄러움 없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주여 종말의 때를 말씀 붙들고 성전 신앙으로, 기도 신앙으로, 사명 신앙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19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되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로고스 가족들의 평안과 믿음의 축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선거의 계절이 다가왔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나라를 안정적으로 발전시키고 꼭 예수 복음으로 평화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들이 잘 선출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